이혼 얘기를 꺼낸 후 그 사람은 갑자기 태도를 바꾸더군요.
아니, 갑자기 왜 그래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?
당신한테 간 이식해서 내 건강 잃었고 거기다 대고 당신이 인간이면 어떻게 대했는지 생각 좀 해봐.
이미 제 마음은 정리된 뒤였습니다. 자식들도 모두 지지해주더군요.
엄마, 이젠 엄마만 생각하면서 사세요. 지금까진 아빠한테 휘둘리며 사셨잖아요.
그 후 남편은 이혼 안 해준다며 이혼하려거든 소송하라고 하더라고요. 저를 병든 남편 버리는 파렴치한 인양 가스라이팅을 시작했습니다. 제가 아직도 온순한 아내일 거라고 생각한 모양이더군요. 하지만 저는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. 간 이식 관련 의료기록부터 그 사람의 폭언, 행동, 영상 증거까지 전부 모았습니다. 그리고 남편에게 소장을 보냈죠. 결국 남편은 부부 재산을 제외하고 위자료 7천만 원, 간 이식 관련 민사 손해배상금까지 합쳐 총 1억 2천만 원을 더 지급하게 됐습니다. 이후 자식들 앞에서 무릎 꿇고 울며 말하더군요.
그땐 내가 몰랐어. 내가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미안해.
제발 하루빨리 내 인생에서 사라져줘.
그리고 그 사람은 그대로 집을 나갔습니다. 25년간 가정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온 제게 남은 건 살던 집 한 채와 위자료뿐이지만 이제부터라도 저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려 합니다. 제 인생의 가장 큰 위기가 어쩌면 저를 돌아보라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제 사연이 공감되셨다면 좋아요, 팔로우 꼭 눌러주세요.